우리 하나님 말씀 봅니다. 야고보서 1장 22절 말씀. 야고보서 1장 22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16번째 시간 말씀을 실천하십시오. 이 말씀으로 우리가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야고보서인데 이렇게 예수님의 형제 야고보입니다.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죠. 이 야고보가 누구에게 편지를 쓰냐? 유대인 신자들에게 편지를 쓰고 있어요. 유대인 신자들에게 실천적인 신앙, 행함 있는 신앙, 행동하는 신앙 생활을 해야 된다. 행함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이것을 이 야고보서를 통해서 강조를 하고 있는 거죠. 왜 그렇게 했을까? 왜 또 하필 유대인들에게 이 말을 했을까 생각해 보면은 당시 유대교 전통이 어떤 건가 하면은 듣기만 하는 거예요. 듣기만 하고. 듣기는 듣는데 행하지를 않는 그런 것이 있었어요. 그럴 때 이제 듣기만 하는 것, 물론 우리가 듣는 데서 신앙이 시작이 되는 거죠. 그래서 듣는 자는 그 다음 뭐죠? 살아나리라. 들으면 살아난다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 듣기만 하는 거예요. 듣기만 할 때는 아무런 역사가 없다는 거죠. 목적 없이 자리를 지키는 것과 같다. 학생이 학교 왜 갑니까? 공부하러 가는데 그냥 가서 그냥 앉아만 있다 오는 목적과 다른 것이죠. 목적과 이렇게 배치가 되는 것을 말합니다. 목적을 의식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무엇을 원하느냐? 듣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행할 수 있는 것, 행함, 실천, 우리가 말하면은 복종하고 순종하고, 처음부터 순종이 어디 있겠습니까? 근데 복종을 해보는 거죠. 복종하였을 때 시간이 지나면은 순종의 자리에 드는 것이다 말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렇게 듣기만 하는 것, 손과 발이 움직이지 않고 듣기만 하는 것은 뭐냐? 오늘날에 뭘까요? 듣는 게 아니라 보는 거겠죠. 전화기로 보기만 하고, 네, 좋구나 하고 감정으로 느끼기만 하고, 그 다음 뭐냐? 손과 발을 도무지 도시 움직이지를 않는 것을 말하죠. 그것을 어떻게 표현합니까? 자신을 속이는 것이다, 이렇게 말해요. 굉장히 이렇게 안타까운 것이죠. 그러니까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듣기만 하게 될 때에 그 뭐냐? 최고의 손해를 누가 보느냐? 그 자신이 본다는 거예요. 들은 그 말씀 따라서 순종을 하고 들은 그 말씀을 따라서 행하였을 때 자신이 최고의 유익함을 얻고 자기 인생에 놀라운 변화가 나타나고 그로 말미암아 열매를 거두게 될 것인데, 그것이 약속되어 있는데 듣기만 하다 보니까 자신을 속이는 일이 되는 거죠. 속임을 당하면 어떻게 됩니까? 결국에는 안타까운 일이 나타나게 되는 것 아니겠어요? 저도 이렇게 뭐 비싼 건 아닌데 페이스북 마켓플레이스에서 이렇게 뭘 하나 오더했는데 왠지 싸더라고요. 왠지 느낌이 그렇게 썩 좋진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했더니 역시나 아무런 연락이 없고 아무런 답변이 없고 이렇게 되더라고요. 어찌 말하면 뭡니까? 속은 거죠. 속은 거. 그러면서 다시 생각을 해보니까 역시나 이 원하는 게 너무 싸면은 뭔가 문제가 있는데 그 싼 것을 얻으려고 하다 보니까 물건은 좋아 보이는데 이렇게 손해를 보는 거죠. 속임을 당한다는 것은 굉장한 그 사람에게는 마음이 기분도 언짢을 뿐 아니라 뭐 그거는 뭐 얼마 안 하니까 이게 뭐 별그게 없다 하더라도 굉장히 기분이 좋지 않죠. 근데 그 속임을 누구한테 하느냐? 자기 자신에게 하는 거예요. 자기 영혼에게 하는 거예요. 자기 영혼을 기만하고 자기 영혼을 갖다 이렇게 손해보게 만드는 그런 일을 하는 게 뭐냐? 말씀을 듣기는 하는데 오늘날 말씀을 보기는 하는데 뭐냐? 전혀 손과 발과 몸을 움직일 생각을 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자신에게 진실하지 못한 거예요. 우리가 삼실만 있어도 이렇게 살기에 좋다 했는데 하나님께 신실, 자신에게 성실, 이웃에게 진실. 이 진실함 또 성실함 이걸 자기 자신에게 행하지를 못하니까 어떻게 되는 겁니까? 결국에는 이렇게 안타까운 결과를 가져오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number 2, 자신을 속인다는 것은 그럼 뭐냐 할 때에 영적으로 착각하는 것이고 자기 기만을 하는 것에 불과하다 이렇게 말하겠죠. 잘못된 계산이나 잘못된 자기 논리를 가지고 자신을 오도하고 있다는 거예요. 가장 대표적인 첫 번째 예가 뭐냐 하니까 사단이 하와에게 에덴 동산에서 뭐라 말합니까? 정녕 죽지 아니하리라. 그렇죠? 그 말을 이제 하나님의 주신 말씀이 있는데 그 말씀을 듣기는 들었는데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뭐예요? 냉큼 물러가라 이래야 되는데 그리 아니하고 뭘 합니까? 죽지 아니하리라. 그 말을 자기가 따라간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듣기만 하고 행하지를 않은 것이죠. 그랬을 때에 그 거짓된 것을 쫓아감으로 말미암아 마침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는 그를 맞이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결국에는 자신 어떤 사람을 속이면 그 속임을 당한 사람이 손해를 보던데 내가 나를 속이면은 내 자신이 내 영혼이 가장 이 거짓으로 기만으로 물들게 되어지고 나중에 이렇게 열매 없는 인생이 돼버리고 만다. 나를 위해서라도 뭘 해야 되냐? 자신의 열매를 위해서라도 우리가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을 쳐야 된다, 그죠? 그럴 때 우리를 속이게 만드는 것은 또 무엇이냐 할 때 첫 번째 넘버 3예요.
이 상대주의적 가치관, 좀 말은 어렵게 만들었는데 말이 어려운 것이 아니라 이런 거예요. 네가 옳다고 생각하면은 해라. 이게 오늘날 그 가치 기준이에요. 요즘 뭐 예전에는 그 스님 한 분을 막 좋다고 이제 권사님들도 보고 막 이렇게 하시더니만 요즘 또 뭐 김창옥 같은 사람, 또 누굽니까, 또 뭐 그 오은영인가 하는 그런 분들 뭐 들어보면 이렇게 맞는 말 하는 것 같아요. 아무것도 안 듣는 건 나은데 문제는 뭐냐, 그런 말을 듣고 그 세상 학문에 기초한, 물론 그분들이 신앙의 배경이 되니까 신앙적 얘기는 들어가겠지만, 근데 지극히 이렇게 개인주의적인 또 지극히 인본주의적인 게 조금 더 좋게 말하면은 휴머니즘, 그러니까 인간적인 생각이 그 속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근데 신앙은 가만히 성경을 보면요, 뭐냐, 어떨 때 이렇게 항상 벽이 딱 놓여 있는, 나의 삶과 이 말씀이 서로 벽으로 충돌하는 것 같은 거예요. 근데 그럴 때 그 벽을 과감하게 뚫고 나가는 그런 담대한 믿음의 순종이 있어야 하는 것이죠. 성경을 보면 이렇게 이 저 산 위에다가 배를 만들라, 노아에게 허락하신 그 방주 만드는 일들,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일들, 13바퀴 뺑뺑이 돌면 넘어질 것이다, 요단강을 건너간 일들, 산을 옮겨라, 기도하면 산을 저 바다에 던질 수가 있다. 이렇게 과연 그런 이제 인간적인 관점에서의 생각, 잠시 우리 감정과 또 머리를 맑게 하거나 전구를 반짝이게 만드는 그런 가능하겠지만은 과연 우리를 본질적으로 우리 영혼을 바꾸는 일을 할 수가 있겠느냐는 거예요. 잠시 그냥 이렇게 아, 좋은 소리 하네 이런 것 아니겠습니까? 거기다가 나중에 그런 것이 너무 가까이 있다 보면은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 자체의 원액을 먹고 마시고 이 말씀의 원액을 느낄 만한 그런 기회가 없어져 버려요. 근데 말씀은 신기한 건요, 이 하나님 말씀은 뭐 많이 배운 사람이나 적게 배운 사람이나 나이가 많거나 적거나 오래 예수를 믿었거나 적게 예수를 믿었거나 상관없이 말씀 자체를 읽고 또 읽고 또 읽고 하다 보면은 말씀이 성령으로 영감으로 기록되기 때문에 성령이 우리 영혼에 터치되어 오고 말씀하게 되고 이 성경 앞에 무릎을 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되면 그렇습니다. 근데 그것을 접할 수 있는 기회보다 다른 것을 갖다 더 많이 보고 듣다 보면은 이게 자꾸 희석이 되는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과연 우리가 하루에 전화기 몇 시간 들고 있느냐, 그거 보면은 엄청납니다. 그런 거 알려주는 그 앱도 있잖아요. 근데 그거 보면은 하나님 말씀은 과연, 기도 시간은 과연 얼마일까? 엄청난 손해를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좋은 전화기이지만 이게 없었을 때 우리가 정말 성경을 사랑하고 또 말씀 읽을 기회도 가지고 기도도 하였는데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다 보니까 더 바쁜 세상, 아니 더 편리해졌는데 예전 같으면 어디로 어디 간다? 나가서 버스를 기다렸다가 버스를 타고 얼마를 내려서 또 걸어가고, 이제는 그런 게 있습니까? 집 안방에서 그라지에 딱 나가지고 차 몰고 딱 나가면은 그냥 다 해결되는데, 그런데 왜 이 편리한 세상 가운데 더 바쁘다, 분주하다, 피곤하다 말하느냐? 쓸데없는 것을 많이 해서 그런 것은 아닌가 생각해 봐야 돼요. 근데 보니까요, 상대주의적 가치관을 가지고 한다는 거죠. 자기 소견을 따라서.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듣고 싶은 것만 듣고 이렇게 알고 싶은 것만 알고, 자기 감정을 기준해서 감정이 찌릿하게 다가오면은 아, 좋은 것, 눈에 보기에 눈에 번쩍 떠이는 게 있다, 그럼 좋은 것, 이렇게 판단하다 보니까 진짜 좋은 것은 놓쳐버리고 만다는 거예요. 디모데후서 4장 3절 4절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사람들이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진리를 떠나 허탄한 이야기로 돌아서리라. 사욕을 따를 스승, 이게 뭡니까? 말씀대로 살 길을 거꾸로 돌이킬 만한, 돌리는 그런 존재를 말하죠. 오늘날 이렇게 무서운 전화기가 그 일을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두 번째는 뭐냐 할 때 물질주의 신앙. 이거는 뭐냐? 우리가 말씀 따라가는 것은 좀 공중에 붕 뜬 이야기 같고 당장 눈앞에 보이는 현찰, 캐시, 이걸 취할 수 있으니까 이게 더 중요하다. 현재가 중요하다. 뭐 나중에 천국 가고 나중에 이 말씀대로 살았을 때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잘 기다림으로 기도하면은 하나님이 더 좋은 것을 주신다. 이건 내 눈앞에 상관없다는 거예요. 지금 당장, 지금 나에게 보여달라. 지금 내가 뭔가를 막 가지겠다, 소유하겠다. 이런 욕심들이 말씀 따라 사는 신앙을 훼손하는 것을 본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아셔야 됩니다. 진짜 좋은 것은 영적인 것이다. 영적인 것을 따라갈 때에 가장 현실적인 귀한 것을 얻게 되어진다. 아주 직접적으로 표현 이런 겁니다. 열심히 기도하면 현찰이 생긴다. 이걸 믿으셔야 되는데, 열심히 신앙생활하면은 하나님 그 인생에 복을 더해 주신다. 그 복이라는 것이 이 땅에서 정말 우리 스스로 노력해서 살 수 있는 그 이상의 것을 반드시 하나님은 허락해 주신다. 그걸 믿으셔야 돼요. 그런데 오늘날 어떻습니까? 물질주의 신앙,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된다 했는데, 이 돈이 할 수 있는 이 현실의 능력, 이게 너무 크다 보니까 이게 이제 마치 신과 같이 하나님 자리를 대신하는 것을 본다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것을 가장 가치롭게 생각하는 이 물질주의 관점이 우리의 행함의 신앙을 가로막는다는 거예요. 세 번째는 뭐냐? 영적 무감각과 형식주의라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이것은 마태복음 15장 8절에 같이 읽읍시다. 시작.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아멘.
마음 없는 그저 형식만 따라가는 영적 무감각. 이게 이제 우리가 말씀에 대해서 불순종이 자꾸 깊어지다 보면요, 이게 습관이 되면요, 웬만해서는 끄떡없습니다. 아, 우리가 인디안 미션을 떠났습니다. 우리가 모여 기도해야 됩니다. 안 들었습니까? 다 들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과연 여러분 금식하고 계신 거죠? 예, 금식하고 또 기도하고, 우리가 참 더워도 저 땡볕에 참 수고하는 인디안 선교들을 생각하면은 아무것도 아닌 거죠. 네. 그러면서 우리가 함께 한 가지를 할 수 있는데, 아무리 꽹과리를 치고 나팔을 불고 한다 해도 꿈쩍도 안 합니다. 그 꿈쩍도 안 하는 그것이 뭐냐? 결국엔 자기를 속이는 거예요. 안 들었느냐? 들었다는 거예요. 들었는데 왜 하지 않느냐? 그게 자기를 기만하고 있는 것을 말하는 거죠. 그런데 신기한 것은요, 그렇게 자기 영혼을 자꾸 기만하다 보면 이게 굳어져 갑니다. 웬만해서는 끄떡이 없어요. 그러다가 나중에 어떨까요? 서서히 이렇게 미지근한 물에 삼켜지는 깨구리처럼 나중엔요, 자기 자신이 손가락 하나 까딱할 수 없는 저 ICU에 있는 이 중환자실에 입원해 있는 환자들처럼요, 나중에는 웬만한 말씀을 들어도, 나중에는 뭐 엄청난 기적이 일어나도 꿈쩍도 안 해요. 그게 어떨까요? 복 없는 상태에 이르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어린아이가 말씀을 전해도 하나님 말씀이고 또 교회에서 하는 것이면은 정말 몸부림을 치면서 움직이려 할 때에 그때 역사가 나타나는 건데, 이게 점점 더 나중에는 정말 그렇게 아주 막 콘크리트처럼 이렇게 돼버린다면은, 자신의 영혼이 깨어나지 못하면은, 변화받지 못하면은, 변화돼야만 열매가 있는데 열매를 맛보지 못한다면은 그 한 사람의 그냥 게으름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와 함께하는 구역원들이나 또 그와 함께하는 또 가족이나 또 함께하는 사람들 가운데 영적인 좋은 영향력을 끼칠 수가 없게 돼요. 그러다 보면 어떨까요? 함께 이렇게 서서히 망해져 가는 것을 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어려운 말이었지만 상대주의, 물질주의, 형식주의 이런 것이 우리 신앙을 순종하지 못하게 만드는 것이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 문제를 넘어설 수 있을까? 첫 번째는요, 분별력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분별하여 들을 수 있는 것. 또 그 말씀을 들었을 때에 이것이 나를 속이는 것인지, 내가 이것을 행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주시는 복이 무엇인지가 선명하게 보여야 돼요. 신앙이 좋다라는 것은 분별력을 가지는 것을 말합니다. 내가 출입을 알지 못하노라. 솔로몬이 말하잖아요. 가고 앉고 일어설 자리를 분별하지 못하고, 가고 멈춰야 될 것을 분별하지 못하고, 당장에 좋아 보이는 것, 당장에 귀해 보이는 것, 이런 것 속에 자꾸 갇혀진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어떠하냐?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이 다르게 말하면 주님의 뜻이죠. 그 주님의 뜻이라면은 나는 앞뒤 가리지 않고 정말 단무지처럼 내가 단순 무식하게 그렇게 순종하리라, 복종하리라. 그랬을 때 그 요단강에 발을 디딘 사람이 요단강에 갈라지는 것을 맛보고, 또 여리고가 무너지는 것도 보고, 해와 달이 하늘에 멈추는 것을 보고 가나안 땅을 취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13바퀴 돌아라 하니까 말씀대로 그대로 돌았을 때 하나님 역사 나타나는 거죠. 무엇을 분별하기 때문에 주님의 뜻이다, 주님의 말씀이다. 이건 죄지라는 게 아니라 죄 짓는 게 아니다. 영적으로 잘 되는 것이다. 주님의 교회를 위한 것이다. 하나님의 뜻이다. 이런 분별력이 있을 때 바른 길을 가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는 이렇게 말씀에 대한 믿음이 필요합니다. 주님의 뜻을 신뢰하게 될 때에 자기를 부인하는 신앙에 이릅니다. 주님께 가까이 가면 갈수록 세상과 점점 더 이렇게 세상 것을 좋아하는 것에서 멀어지는 거죠. 우리는 예배가 양이냐 질이냐, 저는 양이라고 생각됩니다. 예, 양에서 질이 나온다. 예배 많이 드린다고 뭔가 달라지느냐? 예, 당연하죠. 우리가 신앙 좋은 장로님, 권사님 생각해 보세요. 집사님 생각해 보세요. 그분의 가장 큰 특징이 뭘까요? 눈에 띈다는 거예요. 교회 눈에 띄고 하나님 눈에 띈다는 거죠. 눈에 띈다는 게 뭘까요? 예배에 빠지지 않는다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항상 그 자리, 항상 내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자리에 이른다는 것이죠. 그렇게 이제 하나님 앞에 계속해서 나오고 또 나오고 또 듣고 또 듣고 하다 보면 어떠냐? 어느 순간 주님과 내가 너무 가까워지는, 주님과 가까워질수록 자기 자신을 세상 속에서 이렇게 부인하게 되는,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십자가를 바라보고 예수님 바라보고 주님 원하는 뜻으로 자기를 성숙하게 만들어가게 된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은 내가 나를 변화시킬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이게 이기적인 욕심과 욕망과 또 세상에 대한 그런 마음들, 이걸 좀 내려놓을 수 있을까? 그걸 막 내려놓으려고 막 애를 쓰고 막 그냥 막 자기 머리를 쥐어박고 막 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뭐냐? 주님께 가까이 가면 저절로 주님의 뜻을 따라가면은, 교회로 가까이 나오면은 저절로 세상 것이 멀어지는 거예요. 예. 말씀에 대한 믿음이 필요합니다. 이 말씀 따라갔을 때에 나를 변화시킬 수 있고 나를 부인할 수 있고 성숙함에 이를 수가 있다라는 것. 세 번째는 뭘까요? 무엇보다 주님을 더 사랑하는 겁니다. 우리가 보면 이렇게 메시지를 갖다가 귀히 여긴다는 것은 어떤 전제가 있습니까? 메신저를 더 소중히 여긴다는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주님 자체를 사랑하면은 그분이 하신 말씀이 귀하게 느껴지는 거죠. 근데 그 메신저가 시시하게 느껴져요. 그럼 그분이 하는 말도 시시하게 자기에게 다가오고, 시시하게 다가오는 순간 실천하고는 순종하고는 상관이 없어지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에게 정말 중요한 분, 뭐 논문 쓰는 학생에게는 지도 교수님의 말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지도 교수님 말 한마디가 거의 뭐 생명 같은 것 아니겠어요? 선생과 학생의 관계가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아니라 이웃집 아저씨가 한마디 지나가면서 한마디 했다. 그냥 이웃집 아저씨면 흘러들을 수도 있어도 뭐 별반 중요하지 않죠. 근데 내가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 전제가 그 메신저가 하나님의 그 말씀 자체를 주시는 거기에 대한 전제를 갖고 있을 때에 훨씬 더 순종하기에 쉽다라는 거예요. 주님을 사랑하는 겁니다. 주님을 사랑할수록 우리가 말씀을 지키기에 어렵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누가복음 14장 26절 읽읍시다. 시작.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이 말은 이 버리라는 것, 가족 버려라, 뭐 이렇게 형제 버려라 이런 뜻이 아니라 주님을 더 사랑해라는 거예요. 그럼 나머지는 어렵지가 않다는 거죠. 마지막 넘버 5에 보시면요, 무리와 제자. 그래서 행하는 것은 누구냐? 제자다. 그럼 행하지 않는 것은 뭐냐? 듣기만 하고 멈춰 있는 것은 무리라라고 말하게 됩니다. 특징이 뭘까요? 신앙생활은 무리에서 시작해서 제자가 되는 과정이지만 그러나 무리로 남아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예수를 믿은 지 그렇게 오래된데도 그냥 하나님 말씀에 대한 어떤 순종과 복종은 상관이 없고 여전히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자기 자신의 감정이 중요하고 자기 자신의 생각이 중요하고 자기 자신이 원하는 가치관이 중요하다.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 신앙이 깊어진다는 것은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 말씀을 중요하게 하는 거예요. 주님의 뜻을 따라가는 거죠. 무리는 자신의 유익을 따라가지만 제자는 주님의 뜻을 따라가는 존재이다라는 것. 그리고 또 점검해 봐야 됩니다. 무리는 원망하고 불평하고 본전 생각하는 거죠. 여기까지 따라왔는데 밥을 왜 안 주지? 여기까지 따라왔는데 왜 하나님 아직도 응답 안 하지? 항상 거기에 매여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원망 불평이 가득한데 제자는 어떠냐? 그저 주님 뜻 앞에 더 서기를 원합니다. 그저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서 자기를 부인하는 거죠. 이게 제자입니다. 세 번째, 이렇게 무리는 변덕이 죽을 듯 한다. <laughs> 변덕, 변질을 하는 거죠. 주여 주여 하다가도 당장에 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라. 호산나 호산나 하다가도 그냥 예수님을 막 정죄한 일에 앞장섭니다. 그러나 제자는 어떨까요? 요한복음 6장 68절 말씀 참 좋아하는데 같이 읽읍시다. 시작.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한결같다는 거죠. 한결같다는 것. 무리는 왔다가 그냥 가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제자는 어떨까요? 들은 말씀을 자기를 부인하며 한결같이 주만 바라보고 사는 주바라기 인생을 살아가게 되고 마침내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 사랑하고 주님 말씀에 대한 믿음 가지고 나아가다가 말씀 때문에 승리하고 말씀 때문에 성공하는 아름다운 인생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무리로 살지 말고 제자로, 감동만 받지 말고 그 감동을 따라서 순종함으로 더 성숙함이 이룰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그래서 말씀 듣고 자기를 기만하고 자기를 속이는 사람을 뭐라 말합니까? 사기꾼이라고 말하지 않겠어요? 가장 자신에게 사기꾼처럼 이렇게 행할 것이 아니라 결단하고 자기를 부인하고 주님께 영적인 일에 우선순위를 두고 주님의 교회에 충성하면서 짧고 유한한 인생, 들풀 같은 인생, 일희일비하거나 요동하지 아니하고 바람에 있는 부초같이 이렇게 물결 위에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아니라 주만 바라보고 살아가는 복 있는 삶 살아가셔야 할 줄로 믿습니다.